짜잔! 이게 뭐게? 3월부터 5월까지 딱 제철인 톳 야무지게 보관하는 세 가지 방법 알려줄게. 대용량 보관은 자신 있으니까 저장하고 다시 보기. 근데 갑자기 웬 톳이냐고? 슬슬 더워지니까 다이어트 좀 해보려고 준비했어. 이거 무려 100g에 24칼로리밖에 안 하는데
이야, 이거 단짠단짠이 미쳤는데?
식이섬유도 풍부해서 변비에도 좋대. 아, 물론 나는 아님. 나는 다이어트 때문임. 대용량으로 사면 훨씬 저렴해. 톳 1kg에 7,900원. 톳은 물에 담궈서 불순물 먼저 골라내줄게. 깨끗하긴 한데 가끔 스티로폼이나 낚싯줄 같은 게 걸려있는 경우가 있어서 물 부어서 살살 흔들어주면 훨씬 편리하게 제거할 수 있어. 불순물 잘 골라내고 5분 정도 불려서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흐르는 물에서 세척해줄 거야. 냉장 보관은 4, 5일 내에 먹어야 하지만 한번 데쳐서 보관하면 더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어. 끓는 물에 5분 정도 삶아줄게. 톳에는 무기비소라는 독성이 약간 존재한대. 하지만 끓는 물에 5분 정도 삶아주면 사라진다고 하니까 초록색 됐다고 바로 빼지 말고 좀 더 두자고. 이거 데치는데 와, 바다 냄새가. 5분 뒤에는 건져서 찬물에 바로 담궈주면 돼. 3분의 1은 장아찌로 담궈줄 거야. 설탕, 간장, 식초, 물 1대1대1대1로 넣어서 담아주면 돼. 바로 냉장고로 보내서 2, 3일 후부터 먹을 수 있어. 나머지 3분의 1은 냉동 보관해 할 거야. 지퍼백에 톳 담고 생수 짜박하게 넣어 얼려줘야 수분이 증발하지 않아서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어. 나머지 3분의 1은 톳조림 할 거야. 이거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주먹밥해도 정말 맛있는 일본식 톳조림이거든. 냄비에 기름 둘러 톳 볶아주고 수분 살짝 날아가면 유부 잘게 다져서 함께 볶아줘. 나는 냉동실에 있는 조미 유부 썼는데 일반 유부도 상관없어. 유부 대신 연근 넣어도 맛있고. 양념은 쯔유 한 스푼, 진간장 3스푼, 맛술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 넣어주고 물도 한 컵 정도 부어서 중불에서 수분이 날아갈 때까지 충분히 끓여주고 통에 담아 냉장고에 넣고 꺼내 먹으면 돼. 수분 충분히 날아가는데 시간 꽤 걸리니까 주말이라면 청소든 빨래든 유튜브든 딴짓할 거 미리미리 준비해두라고. 이렇게 세 가지를 소분해봤어. 어때? 정말 쉽지? 여기서 끝이 아니지. 이 톳조림 김밥 싸먹어도 진짜 맛있거든? 계란지단 만들어서 한 김 식힌 후 얇게 채 썰어줘. 이렇게 하면 식감이 훨씬 포근포근해져. 김밥용 김에 소금, 참기름 깨 넣고 간을 한 밥을 주먹만하게 쥐어서 김의 거친 면에 펴발라주고 그 위에 계란지단, 톳조림 올려서 돌돌 말아주면 끝이야. 알지? 김밥은 우리를 배신하지 않아. 밥 한 공기 정도면 두 줄 정도 나오더라고. 돌돌 말린 김밥에 참기름 쓱 발라서 칼로 슬근슬근 썰어주면 끝이야. 넉넉하게 만들어두면 그때그때 꺼내서 바로 김밥 싸 먹을 수 있는데 어때? 괜찮지 않아? 톳의 오독한 식감에 달큰하고 짭조름한 간장 소스, 거기에 참기름의 고소함 한 입 딱 먹으면 오.
이야, 이거 단짠단짠이 미쳤는데? 와, 진짜 맛있다. 음.